사월 십구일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U23 아시안컵 한국 대 중국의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경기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중국을 상대로 정말 형편없는 실력을 보여주며 김정훈 골키퍼가 아니었다면 삼 대 이로 졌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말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번 국가대표팀 임시감독을 맡았던 황선홍 감독이 태국전에서 보여주던 매우 불안한 수비를 똑같이 보여주며 중국 선수의 골결정력이 너무 형편없었기 때문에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였던 것이지 김정훈 골키퍼가 아니었다면 삼 대 이로 졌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았을 듯한 경기였습니다. 이겼지만 이겼다고 볼 수 없는 이날 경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발빠른 축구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어제 십구일 저녁 열 시에 있었던 경기인 황선홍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과 중국 대표팀 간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피파 랭킹 팔십팔 위인 중국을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건 맞지만 정말 팀과 전술적으로는 중국이 훨씬 더 좋은 경기를 보여주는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전 중국은 한국을 압도하는 경기력으로 김정훈 골키퍼가 아니었다면 삼 대 이로 졌을 겁니다. 한국은 불안한 수비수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며 얼마 전 임시 감독으로 황선홍 감독이 국가대표팀을 맡았을 당시 홈경기에서 벌어진 태국전에서 비겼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한 매우 실망스러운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너무나 형편없는 경기력으로 선수들의 개인 능력으로 이겼다고 밖에 볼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김정훈 골키퍼의 수차례 슈퍼세이브와 이영준 선수의 골결정력 때문에 이겼다고 볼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다음 일본과의 경기뿐 아니라 앞으로 남은 경기는 더 강한 팀을 만날 텐데 너무나 걱정되는 U23 대표팀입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문제는 황선홍 감독이라고 보여집니다. 중앙에 매우 좋은 선수들이 있는데도 중앙 빈 공간 활용을 하지 않고 좌우 측면의 사이드로만 공격하는 옛날 축구 같은 방식으로 전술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사이드에서 올린 크로스 중 총 열다섯 번 중에 유효한 크로스도 겨우 두 번으로 정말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번 경기를 통해 일시적으로 B조 일 위에 올라가게 되었으나 바로 이어지는 일본과 아랍에미리트의 경기가 있어 지켜봐야 알 듯합니다. 이것보다 더욱 문제는 황선홍 감독은 현재 공석인 국가대표 정식 감독 후보 명단에도 올라와 있다는 것입니다. 축구협회에 외국의 좋은 감독들이 지원을 하였지만 클린스만 감독의 위약금과 축협의 건물 투자로 인해 손실이 커서 전문가들은 한국 감독을 뽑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한국이 중국을 상대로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여주는 감독을 국가대표 정식 감독으로 선임된다면 정말 큰 문제가 될 듯합니다. 네티즌들은 반응을 보면 전반에만 세 골을 먹힐 뻔했다, 이게 뭐냐.
중원삭제 전술 뭐냐, 무지성 측면 공격 크로스 내 경기력을 보면 두렵다라며 황선홍 감독에 대해 매우 비판을 하였습니다. 축구협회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만만한 황선홍 감독을 다시 국가대표팀 정식 감독으로 선임하려고 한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을 영입하기에는 축구팬들의 거센 반발로 힘들고 외국인 감독을 쓰자니 위약금과 축협에서 올리는 건물 때문에 힘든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발 정신 차려서 말 잘 듣는 황선홍 감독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생각해서 정몽규는 사퇴하고 국가대표 정식 감독 자리에는 좋은 감독을 선임하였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이 중국에게 경기력으로 밀린 이번 경기와 국가대표 정식 감독 자리에 황선홍 감독이 선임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